안녕하세요. 찐중투입니다. 오늘은 미 국방부와 의회, 중국 화웨이에 관한 Bloomberg 기사 한 편을 공유하겠습니다. 게재일은 2024년 7월 3일. 제목, 펜타곤은 화웨이 딜레마가 있고 의회는 해결하려 하지 않는다. 소제목이 두 개 있는데요. 첫째, 군 측은 화웨이 장비 사용 금지에 대한 면제를 추진하고 있다. 둘째, 펜타곤의 꺼림칙함에 대해 한 대중 매파는 그들은 게으르다고 말했다. 네, 시작할게요. 지금 펜타곤에게는 문제가 하나 있다. 세계 최대 고용주 중 하나인 펜타곤이 세계 최대 통신업체인 중국 화웨이에 의존하는 회사와 거래하는 것을 피하는 방법은 있을까? 2019년 화웨이 장비를 사용하는 자와 계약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 국방부는 지금까지 그것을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있다. 국방부의 면제 추진은 의회와의 새로운 대결을 촉발하고 있으며 국방부 관리들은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 국가 안보가 위태로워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5년여 전에 이 법이 통과됐을 때부터 그랬던 것처럼 펜타곤은 2019년 국방수권법 제889조에서 규정한 정부 기관이 화웨이 부품을 사용하는 기업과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금지하는 의무를 정식으로 포기할 것을 모색하고 있다. 그 근거는 전 세계 통신 장비 매출의 근 3분의 1을 차지하는 화웨이는 이미 사업을 영위하는 국가의 시스템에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대안을 찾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펜타곤 관리들은 만약 2019년 국방수권법 제889조에서 규정한 그 제한을 엄격히 준수한다고 하면 펜타곤은 군대가 의존하는 대량의 의료용품, 의약품, 의료 및 기타 병참 지원을 구매할 수 없게 된다고 주장했다. 5M Strategies의 설립자이자 전직 국방부 관료인 브레넌 그리그너는 말 그대로 세상의 어떤 곳에서는 정말 화웨이를 벗어날 수 없다고 말했다. 브레넌 그리그너는 원래 그 법안 배후에는 매우 좋은 의도가 있었지만 그 법을 집행하고 그 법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심사숙고하지 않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된다고 말했다. 지금까지 그 법안을 담당하는 하원과 상원위원회는 2025년 국방수권법에 해당 면제 조항을 추가하는 것을 거부해왔다. 이는 커지는 반중 정서를 반영하고 있는 동시에 최근 분기에 화웨이의 이익이 564% 급증해 미국이 가한 금융제재의 영향을 성공적으로 이전시킨 화웨이에 대한 좌절감을 반영하고 있다. 하원과 상원 군사위원회 대표들은 해당 코멘트 요청에 응하지 않았다.
화웨이를 겨냥한 이번 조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시절 본격적으로 시작된 화웨이와 같은 기업들에 대한 강경한 조치에 호응했고 미국 관료들은 화웨이가 중국 정부의 스파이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고 말했다. 이런 조치는 미국이 각국 정부로 하여금 가장 민감한 네트워크에서 화웨이를 제거하도록 설득하려는 노력을 반영하기도 했다. 아랍에미리트가 자국의 기술망에서 화웨이의 하드웨어를 모두 제거하는 것을 거부하면서 걸프 국가가 F-35 전투기를 구매하기로 한 거래가 무산됐다. 미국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일부 라틴아메리카 국가들에게도 비슷한 요청을 했다. 일부 국가들은 화웨이의 제품이 경쟁사들이 제시한 제품보다 훨씬 저렴하기에 미국과 동맹국들은 대안이 없다고 주장하며 반대해왔다. 이어서 소제목, 그들은 게으르다. 펜타곤의 면제 요청 주장에 대해 일부 대중 강경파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 대중 매파들은 펜타곤이 더 빨리 움직여야 하고 주요 구매자로서의 영향력을 사용하여 변화를 강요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클라이드 프레스토위츠 경제전략연구소 소장은 나는 펜타곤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동정을 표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과 유럽에서 다양한 걸 연결해야 하는 거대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들은 게으르다. 그 분야의 기업들에게 있어서 미국 국방부와 큰 비즈니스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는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화웨이를 제거하기 위해 모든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펜타곤은 지난 4월 발표한 분석에서 만약 면제 권한을 부여하면 인도 태평양, 유럽, 아프리카 작전 지역에서 중요한 재보급 임무 수행을 가능하게 할 것이다 라고 주장했다. 아프리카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특수요원부터 파리와 런던 외곽의 판더러에서 열리는 국제 에어쇼에 참석하는 펜타곤 고위 관리들까지 미군은 세계 아주 많은 곳에서 화웨이 네트워크에 의존하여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 제프 요겐슨 펜타곤 대변인은 만약 면제 연장이 미국의 국가 안보 이익을 증진하는 것으로 판단될 경우 구매를 허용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이 면제는 정보기관의 구성 부분에까지 확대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하원 정보위원회 위원장인 마크 워너 상원 의원은 면제가 필요할 수 있음을 인정했다. 그러나 그는 언제 또는 그런 일이 일어날지 여부에 대해서는 말하기를 거부했다. 버지니아 민주당원인 워너는 한 성명에서 나는 미국의 더 큰 국가 안보 이익에 부합한다는 제한된 상황에서 제889조의 면제 필요성을 이해한다고 말했다. 네, 이상 Bloomberg 2024년 7월 3일 기사 펜타곤은 화웨이 딜레마가 있고 의회는 해결하려 하지 않는다 였습니다.
끝으로 The Economist의 최근 기사 제목이랑 내용 요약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기사 게재일은 2024년 6월 13일. 제목, 화웨이에 대한 미국의 암살 시도는 역효과가 나고 있다. 소제목, 화웨이는 점점 더 강력해지고 덜 취약해지고 있다. 기사 주요 내용은 미국은 화웨이를 죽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화웨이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화웨이는 미국의 거센 공격에 큰 타격을 입었지만 쓰러지지 않고 오히려 다시 번창하게 발전하고 있다. 화웨이와 서방 기술의 연결을 끊는 것은 화웨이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화웨이의 혁신 동력을 더 증강시키는 것이다. 화웨이가 중국에 대한 미국의 첫 기술 선전포고 시의 우려라면 오늘날의 화웨이는 미국에게 더 큰 걱정이 됐다. 네, 찐중투 과거 영상 중 화웨이 시리즈 1부터 5까지 공유드린 적 있습니다. 네, 이상 찐중투였습니다.